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그냥 숙소 근처에 신사가 있길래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번 영상에서 아마 올라왔던 내용일 것 같은데, 같이 술을 마셨던 유쾌한 형님이 알고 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우동집의 사장님이래요. 그래가지고 네가 일본의 따뜻함을 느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 가게 와서 뭐든지 좋으니까 먹고 싶은 거 먹어라, 일본의 맛있는 우동 한 그릇 먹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거기를 갈 겁니다. 거기를 갈 건데 호텔 체크아웃 시간이 <laughs> 열 시여가지고 너무 일찍 나왔거든요. 약속 시간은 한 시인데 그쪽 근처에 가서 뭐 구경도 좀 해보고 가는 모습 그리고 우동 먹는 것까지 해가지고 영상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계속 비도 왔었었는데 비도 그치고 비 그치고 맑은 날씨에서 아침 일찍 움직이니까 굉장히 좋네요. 뻥 뚫린 역 진짜 오랜만에 본다. 지하철이 바로 들어오길래 운이 좋은 줄 알았는데 그냥 급행이었네. 제가 탈 열차가 왔습니다. 칸에 아무도 없어. 어디야 여기가? <laughs> 스미요시 가시? 스미요시 히가시라네요. 스미요시 히가시. 망한 게 뭐냐면은 잘못 내렸습니다. 한 정거장 더 왔어요. 잠깐 잠깐 눈 감고 떴다가 출발하고 있더라고. 아, 반대편으로 갈 수 있는지 한번 보고 못 가면은 그냥 여기서부터 살살 걸어가겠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나가야 되네요. 확실히 지금 피곤하긴 피곤해가지고 음료수 하나 뽑아 먹을까? 여기서 이제 이코카를 사신 분들은 먹고 싶은 거 딱 눌려놓고 카드를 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돌아가거든요? 아, 아하. 이거 네 개 다 같은 숫자 나오면은 뭐 당첨이라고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는데 당첨 돼본 적이 없어요. 이거 한 잔 마시면서 천천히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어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멀어, 한 정거장이. 그래서 그냥 다시 타, 다시 타려고요. 시간이 많으니까 천천히 기다렸다 가려고요. 한 번에 한 열차 세 개가 지나갔네. 여기가 데즈카야마라는 곳인데 확실히 오사카가 진짜 조금만 그 중심지를 벗어나면은 완전 풍경이 달라져. 누가 봐도 일본 딱 그런 느낌의 골목이네. 근데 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시간이 열한 시도 안 됐거든요. 두 시간이 넘게 남았는데 뭘 하지 여기서? 이 동네 트램이, 트램이 다니나봐요. 어, 노면전차? 어, 온다 온다 온다. 와, 마침 온다. 와, 멋있다. 신기하다. 그 동네 자체가 살짝 부촌 느낌 나요. 차들도 다 진짜 일본에서 볼 수 없던 경차 이상의 차들도 많고, 동네 자체도 뭐라 해야 되지? 뭐 일본 깨끗하다 깨끗하다 말을 하긴 하는데, 와, 여기는 진짜 너무 깨끗한데? 그냥 건물 자체들이 다 깨끗해요. 애완견 데리고 산책하시거나 조깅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진짜 느낌이 부촌 느낌 납니다. <laughs> 어, 뭐야, 트램이 내 옆으로 지나갔어. 너무 귀여워. 고양이, 고양이 트램이네. 어? 그 우동가게 찾았네요. 여기 엄청 유명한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시히? 아직 영업 준비 중인 것 같고, 오는 길에 카페를 한 개 보긴 했거든요. 뭐 그 카페에 음료수 하나 시키고 앉아있던가 이래야겠다. 포인트 카페 큐빅? 여기 말고 열려있는 데 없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한번 가볼게요.
どちらからですか？どちらからですか？
あ、私韓国です。
あ、本当。
はい。
近い。
<laughs>
日本語は勉強してはったんですか？
はい、大学生の時に勉強しました。はい。少しだけでも。
힐링했네요. 쉬기 딱 좋은 카페였어가지고 잘 쉬었습니다. 덕분에. 어제 같이 가기로 한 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카페 안에 있을 땐 몰랐는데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졌네요. 바람도 엄청 불고 비도 왔다가 말다가 왔다가 말다가 이러고. 아, これ大丈夫ですか? 아,
밖에서 기다렸어요?
아, 아, 네. 몰랐어요, 안에 있는지.
저 열두 시 사십 분 정도?
아, 일찍 왔네요. 밖에 십 분 정도 있었는데.
어,
<laughs> 何しようかな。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저도 처음 먹어봐.
あ、これでお願いします。エビ天の、はい。
天ぷらうどん。オッケー。大盛りにしとく。
大盛りでお願いします。
어, 어떻게 왔어요?
아, 그 뭐지? 電車。
電車?
はい。電車乗って帝塚山で。
나, ど、どこ、どこから電車乗って？
あ、私、恵比寿町。
에비스초에서요?
うん、はい。
지하철?
여기까지 오는 지하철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네.
저 모르고 택시 타고 그 부리부리 어, <laughs> 시간이 별로 없어서.
아, 그랬구나.
예. 맥주는요?
네?
맥주 드실래요?
그럴까요? <laughs>
すみません。生一つください。すごい。なんかいろんなところ調べてどこでも行けますね。
ああ、毎日毎日勉強で <laughs> インターネットか Google マップで勉強して、はい。
うーん。
そうなって
한국 어디서 어디 살아요?
부산이요.
부산이요? 언제까지 있을 거예요?
다음 주.
다음 주까지요?
응.
내일은 또 어디 가는 요때? <laughs> 요때와 아시다.
모르겠어요. 지금 한 사 일 정도 매일매일 밖에 있었어가지고 내일은 좀 그냥 쉴까 생각하고 있어요.
오사카? 어, 어,
어, 왜냐면 오늘 이제 호텔 체크아웃 했고 친구가 사는 곳이 히가시 오사카라서 어, ここで住んでからここに行こうかなと思ってここで休もうと思います。
응, 어,
明日は。
어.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じゃあ私これで。
あ、乾杯。
はい、お疲れ様です。
お疲れ様でした。
鹿めっちゃ多いな。
아,
天ぷらうどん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빨리 사진 찍고 <laughs> 드세요.
네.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そうでしょ？ 같이
いただきます。 이야.
いただきます。
음, 면이 수터라서 굵기가 달라.
음. 소리가 참, 참 좋는데요? 아삭아삭.
아삭아삭.
<laughs> 음, だしも美味しい。スープ。
음,
美味しい。 그쵸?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에비 데카이.
<laughs> 음.
麺がとても美味しいですね。
麺もだしも。うん、美味しい。
関西弁で住んでる <laughs>
住んでる。
味が住んでる。あ
上手上手。
心に住んでる。これが日本の温かいさ。
おー、上手上手。
아,
美味しい。
これをこの中に
わかる。
これを全部入れる。
これわさび辛いで。
わ、わかる。
あ
うん、わかる。
これはうずら卵。
あ、おつら卵っていうな。
これじゃあ、でわさび。うん、맛있어。美味しいわ。
うん、うん。
면이 진짜 맛있어.
アイス
そばめちゃくちゃ美味しかった。
あ
嘘。
お腹いっぱいです。
お腹いっぱいだよね。
お腹いっぱいなのにそばがまだ食べれるぐらい超美味しかった。
あうん、うん。あ、すごい。
すごい。
うん。
あり、ありがとう。
すごいよ。
ありがとう。
ほんまに美味しかった。
うん、ほんまに美味しかった。
思い出になった。
これが日本の温かいさ。
え、でも、あれ、はい、お会計全部私にしてください。
あ、了解了解了解。
あ、おかけ私が。
うんうん、わ、안 돼, 안 돼, 안 돼.
あ、いえ、私。
天ぷらうどんはサービスしてるよ。
あ、いえいえいえ。
うん。ああ、全部全部ダメダメ。
いい、いい、俺約束したもん。
안 돼요, 안 돼요. 아, 음. <laughs>
ごちそうさまでした。
天王寺まで。
まで行け、行ってもいいし、ここまっすぐ行って、こっちまっすぐ行ったら何階。
うん。うん。え、どっちどっちまっすぐ？
オッケー。
で、ちんちん電車はここ。
うん。
あ、ここで言ったら天王寺まで。
行ける。
ああ、そしたら私はこれで。
あの、こっち側ね。
あ、こっちが。あ、オッケー。
あの、車ピカピカの方の赤いとこが駅。
あ、オッケーオッケー。はい。ああ、そうですね。
うん、うん。
あ、駅ありますね。
あれが駅。
ああ、オッケーオッケー。
一番逃げやがん。
お気をつけて。ありがとう。
また大阪来た時にぜひ来るから、はい。
うん、うん。オッケー です。待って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楽しんで。
すごい大満足したみたい。
大満足した。
はい、大満足した。
よかったです。
はい。
き、昨日出会ったばっかりなんでね。
ああ、でも友達だから。
<laughs> そやな。間違いないね。
<laughs>
<laughs> 危ない。
じゃあ、
またね。
はい、いろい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また。
<laughs> また。
また遊びに行きます。
はい。
いやー、かっこいいな。
かっこいい。
汚れてる姿がさすが職人やな。
普段は、普段はもっと汚れてる。
いや、昨日は別人芸能人かなと思ってた。
<laughs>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お疲れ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쪽 부자, 부자, 부자가 사는데 동네래요.
아,
저, 저쪽 안에 들어가면.
아, 그렇게 보였어요.
그래 보였어요. 아, 저쪽으로 왔으니까.
아, 저쪽으로 왔으니까, 어, 건물이, 어, 어, 그쪽, 그쪽.
어, 남산, 남산 그, 그, 그쪽 비, 비스.
남산도 청담 뭐, 어, 어, <laughs> 청담 みたいに, 어,
어,そうそうそうそう。 어, 와갔다. 그렇게 늦게 보, 보였어요?
어, 약간 건물이 이로가違う。
違う作りも違う어.
<laughs> 어, 어, なんか、なんか違う。 <laughs> なんかこの道だから、このような、古いような感じもめっちゃ綺麗に見えます。
うん。綺麗に、あの、これ、これ映ったら綺麗けど、ねえ、안에 살면 추워요.
はい。일본 집 추워요.
<laughs> 추워요. 여기, 좋지 않아.
はい、こっち。私、また日本に来たら、大阪へ来る이유가
응, 응, 응.
생겨버렸어요.
어, <laughs> 그러니까.
어. 코코로비도 가야 되고, <laughs> 우동도 먹어야 되고.
어, <laughs> 응, 네.
응.
우동 소바 めっちゃ美味しかった。
小学生、中学生対象の塾をお探しなら、高校受験や英検対策に強い進学。
나는 타치 안 했는데요.
<laughs> 저도 그냥 내렸어.
어?
그냥 탈 때 찍은 사람들 그냥 내려서 그냥 내렸어요.
そうか。
어.
<laughs> 처음에 대해서.
나 물어봐요. <laughs> 저도 잘 몰라.
아, ここから、あ、ここからや、そうや。
아, ここから. 아, こうやって.
これがいいな。
帝塚山からです。 아, 전철하고 똑같아요.
아, 똑같네요.
어, 버스하고 달라요.
어,
버스는 올라갈 때는 타지 않으면 괜찮아요. 내려갈 때만 타지면 돼요.
그쵸.
자, 私ここで歩いて戻る。
자, 아, そうですか.
うん。
뭐 바이바이 ですね.
어, 저, 네, 라인?
아, 라인?
라인 있어요? 다리 하나 찍은. 응.
아, 오케이.
<laughs> 어, 이 간지.
いい感じね.
이 간지, 이 간지. 오케이.
아, 다시 後で아, 또, 또 오사카 올 때 연락할게요.
또 만나요. 응. 응. 응.
영상 올라가도 연락하고.
어. <laughs> これで、また YouTube?
아, 아, 유튜브.
YouTube 저한테 보내세요.
아, 보내드릴게요.
あの, 저 라인한테 보내주세요.
알겠어요.
어.
한국 돌아가서 동영상 업로드하면 원래 보내드릴게요, 바로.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또 만나요.
네.
어. 자, 맞다.
맞다.
お気をつけて。
아, 아, 이렇게 재밌게 놀았고요. 일본에 굉장히 오래 있었지만은 일본인 사람들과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교류를 할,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비루한 몸뚱아리로 여행하는 사람인데 일본인의 따뜻함을 만날 수 있었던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그냥 오늘은 진짜 그 어떤 여행보다도 진짜 힐링되는 하루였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냥 따뜻했습니다. 날씨는 추운데 마음 너무 따뜻했어요. 어제랑 오늘이 너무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와, 앞으로 뭘 더 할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또 노력해서 재밌는 영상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 들어갈게요. 맞다네..